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에베소서의 큰 목적, 그것은 바로 이 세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지신 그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곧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목적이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위대한 뜻이라는 것을 바울은 말씀을 통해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서 모이게 되는 것, 그것은 바로 이 놀라운 목적에 대한 하나의 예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은 다른 이방인들과 마찬가지로 유대인들과 함께 교회에 인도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 곧 그들의 마음의 눈이 밝혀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은 성도들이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도 큰 것인가에 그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랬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부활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러한 사랑의 능력이 성도들에게 어떻게 나타날 수 있겠는가? 바울은 그것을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의 사람들이 교회로 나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그리스도인이 되는 데에 있어서 당시에 두 가지의 중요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들이 죄 가운데 빠져있는 그 상태와 조건이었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렇게 바울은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상태를 변화시키고 그 위치를 옮겨놓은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일한 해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능력이었습니다.
무서운 문제가 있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그 죽음, 사망은 아직도 모든 사람들과 하나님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커다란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그때나 지금이나 죄인들을 향한 이 사랑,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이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문제는 이방인들이었던 그 에베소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곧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의 사이에 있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 있는 그들의 위치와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율법과 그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이 문제 또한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 이 사실, 곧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성도가 되었다는 사실이, 이방인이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성도가 된다는 이 사실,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이 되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엄청난 것이고 얼마나 놀라운 것이며 얼마나 신비스러운 일인가를 진정으로 깨닫게 되기를 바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본문 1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아멘. 바울은 이 사실을 성도들이 다시금 되돌아보고 기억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로부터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진정으로 깨닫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지합니다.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이 수많은 우리의 문제들을 극복하고 또한 넘기게 하였다는 사실을 온전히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알기를 원치 않는다면 결국 우리 앞에 놓여진 모든 문제들, 모든 장애물들, 모든 죄악의 본질이 무엇인지조차 우리는 알 수 없는 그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세상을 유대인과 이방인이라는 두 그룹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구분은 특별히 유대인들에게는 절대적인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이 두 관계가 화목하게 된다는 것은 결코 그들이 받아들일 수도 용납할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대인들은 아직도 여전히 이방인들과 자신들을 엄격하게 구별하고 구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함께 하나가 되고 화목하게 된다는 것은 전혀 불가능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더군다나 서로 함께 무릎을 꿇고 한 하나님과 한 성령, 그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한다는 것은 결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불가능한 일이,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일어나게 되었고 그들이 바로 그 증인들이라 바울은 지금 증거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었던 에베소 사람들과 유대인이었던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의 한 지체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진정 놀랍고 신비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능력으로서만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 지금 강력하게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동일한 문제를 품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분쟁과 투쟁으로 가득 차 있음을 봅니다. 우리는 모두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가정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또 사회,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서로 간의 그 반목함과 분열함을 끊임없이 경험해오고 체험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그러한 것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여러 가지의 방법들을 연구하고 애써왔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진정한 해결책을 찾을 수가 찾지 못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은 그 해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오직 유일한 하나 되어지는 것은 특정한 조건 안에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만 가능한 것이라 바울은 증거합니다. 복음으로 말미암는 이 사랑의 능력만이 각기 다른 우리를 진정으로 하나 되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복음을 떠나서 우리가 하나됨을 꾀하거나 다른 방식을 이야기하는 것은 헛되고 허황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처럼 에베소의 사람들이 전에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세상 가운데 속해 있었는가, 그들의 입장이 얼마나 소망이 없었는가를 확실하게 증거해주는 표현으로서 그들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존재들이었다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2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자이더니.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실제로 그들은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아있는 관계를 맺지 못하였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 생활하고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우리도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든지 그리스도 밖에 있든지 둘 중 하나의 상태에 처해져 있는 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이방인들은 그 언약의 백성에 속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을 그리스도, 즉 이스라엘 나라 밖의 외인들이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닌 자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고통과 슬픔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 밖에 있고 하나님의 백성에 속해 있지 않은 것, 바로 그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더욱더 강력한 표현으로서 세상에서 소망이 없는 자들이라 증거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무섭고 두려운 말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에게 소망이 없을 때 그것은 진정 아무것도 없는 것이 됩니다. 소망이 없는 곳에는 오직 혼돈과 혼란밖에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은 소망이 없는 자들이라 바울은 증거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시 말하면 이는 세상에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더 나아지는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에겐 당연히 죽음을 넘어서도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무덤에서 일어날 소망이 전혀 없는 가운데 어둠 가운데서 절망으로 죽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삶이라 바울은 증거해 줍니다. 그런데 더욱더 심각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도 없는 것이라 바울은 증거해 줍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기쁨과 또 그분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오는 모든 도움과 또한 평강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세상에서 모든 것을 가졌다 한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그러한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은 이처럼 너무나도 무서운 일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해 있는 것은 진실로 두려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고 정죄 아래 있고 멸망당할 자리에 속해 있다는 것은 진정 절망스러운 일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 살아갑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동시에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같은 고통도 받습니다. 세상의 환난과 고난의 모진 풍파를 그리스도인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하고도 거대한 차이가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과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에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없는 것이요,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차이입니다. 바울은 시련과 고난 가운데 계속해서 처해 있었습니다. 동역자들과 또 그의 동무들도 다 자신을 버렸다고 그는 서신에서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자신을 강건하게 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2절 말씀 보면 이를 인하여 내가 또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맡겨진 것은 복음이었습니다. 그 복음을 통해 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온전하여짐으로 그가 받는 고난과 모든 환난과 풍파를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 그것은 곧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결코 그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것을 그 미쁘신 주님을 신뢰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 교회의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붙잡아 주시겠다는 어떤 약속을 가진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소망도 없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세상에 속한 자들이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은 진실로 그러한 위치와 상태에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 또한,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 또한 그 마찬가지의 위치에 있었던 자들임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증거합니다. 본문 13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것, 그것은 지금 우리가 현재 어떤 상황에 어떤 상태에 처해 있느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가 어떤 관계에 있느냐, 바로 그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가까워진 것이라 표현합니다. 보다 나은 생활을 하고 보다 선한 삶을 살고 있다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것, 우리를 성도 되게 하는 것은 전에 멀리 있었던, 전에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전에 소망이 없었던, 전에 하나님이 없었던 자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피로서 가까워졌다는 이 놀라운 진리로 말미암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멀리 있던, 외인이었던, 소망이 없던, 하나님이 없던 그리스도 밖에 있는 그것과는 완전하게 배척되고 반대가 되어지는 말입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는 것이 바로 이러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그가 계신 곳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은 번제와 희생의 제물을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방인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방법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든 이방인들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을 얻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인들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계신 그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바울은 지금 증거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진 그 문이 활짝 열려짐으로 우리의 죄악과 타락과 수치스럽고 더러운 모든 것들이 깨끗함을 입어 다시금 하나님께로 회복되어지고 돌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화목하게 되고 화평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원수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로 회복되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하심과 그 은혜로서 하나님의 진노가 가라앉게 되었고 만족하고 충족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그분을 온전히 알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된다 말합니다. 전에는 백성이 아니었던 우리가 이제는 그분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에 대한 참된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그분을 알게 된 우리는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22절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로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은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 육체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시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바울이 로마서에서 전한 바대로 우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존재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우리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가 되심을 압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됨을 압니다. 그것을 확신하기에 자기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을 아는 자들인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십니다. 영광과 능력에 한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자녀들에게 기울여 주시는 그 사랑을 체험하고 모든 것을 아시며 모든 것에 관심을 주시고 모든 축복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것을 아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우편에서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스스로 낮아지신 그분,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분을 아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는 그 말씀의 참된 의미인 것입니다. 끝으로 이 모든 일이 어떻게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었는가? 이 놀라운 변화가 어떻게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되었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밝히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그것을 그리스도의 피라 증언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곧 복음의 진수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가 아니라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었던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만이, 그리스도의 보혈로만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으되 오직 그분으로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나아갈 자가 없느니라. 아멘. 다시 말해 우리 구주에 찢겨진 몸과 흘리신 피, 쏟아진 그 생명을 통해서만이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의 이 사순절의 절기를 지켜온 목적이 바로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의 죽으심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하고도 참된 길임을 우리가 다시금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 부활의 능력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또한 부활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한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화목이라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하나님께서 선포하셨기에 우리의 죄사함을 위하여 희생제물이 필요하였습니다. 피 흘림이 없는 곳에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은 죽음이고 영적인 죽음이요 하나님과 영원토록 분리되는 아픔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진리고 우리가 몰랐다고 하여 감히 핑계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베드로는 우리 구주께서 친히 나무에 달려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가 오신 이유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죄를 알지 못하였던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증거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취하셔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지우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의 빚을 취하셔서 그분의 위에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을 모든 형벌을 그가 대신 받으셨고 그 모든 형벌의 대가를 대신 지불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인 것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 고백합니다. 그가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구주께서 이루신 화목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보혈은 용서요 하나님과의 화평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 그리스도의 피가, 그 보혈이 우리로 하여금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한다 밝히 증언하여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을 얻게 된 존재들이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친밀한 교통과 사귐의 자리로 초청을 받은 자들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앞에는 여전히 죄악의 성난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로부터 우리를 깨끗하게 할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담대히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도 의롭고 예수 믿는 자들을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이 종려 주일 아침 이 예배 복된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며 그 피를 의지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보혈이 우리의 모든 죄악을 깨끗하게 하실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보혈은 여전히 우리에게 능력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보혈은 여전히 우리에게 사랑으로서 역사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뤄갑시다. 그러나 감사와 기쁨의 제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 됩시다. 그러한 복된 삶, 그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소원하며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전에는 우리가 외인들이었고 소망도 없는 자들이었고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들이고 또한 하나님이 없는 자들로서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까워진, 하나님과 가까워진 존재가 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어찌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다시금 우리가 회복하고 다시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온전한 주의 종들로서 주의 자녀들로서 그 합당한 자리로 그 합당한 삶으로서 회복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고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